이번 영상에서는 대포버거라는 별명을 갖고 있으나 별명에 비해 이쁜 스킨도 갖고 있으며 에스코피에 덕분에 현역이 된 캐릭터 이나즈마 카미사토 가문의 아가씨이자 얼음 원소 메인딜러 아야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아야카는 여러 역할 중에서도 온필드에 나와 딜러 역할을 맡은 얼음 원소 메인딜러가 되겠다. 아야카의 특성은 돌파 특성과 원소 폭발 두 가지만 보면 된다. 원소 폭발 사용 시 오 초간 지속되는 선의의 관문을 방출한다.
벚꽃 눈보라.
분명 오성 메인딜러의 원소 폭발인데 계수가 이백이 퍼센트로 낮은 걸 볼 수 있으나 이는 일 타 데미지가 되겠다.
벚꽃 눈보라.
아야카의 원소 폭발은 총 이십일 타로 절단 피해 이십 배, 만개 피해 일 회, 십 레벨 기준 총 사천삼백사십삼 퍼센트의 계수가 된다.
벚꽃 눈보라.
첫 번째 돌파 특성의 효과를 보면 원소 전투 스킬 사용 시 일반 공격과 강공격의 피해가 증가하고, 두 번째 돌파 특성의 효과를 보면 얼음피 십팔 퍼센트를 획득하는 걸 알 수 있다.
춤추거라.
게다가 고유 특성의 효과로 오 초간 얼음 원소 인챈트도 된다. 즉 원소 폭발 이후 평타 사이클이 들어가는 운영이 되겠다. 그럼 어떤 파티에 채용될 수 있을까? 아야카는 얼음 원소인 만큼 융해와 빙결 반응을 이용한 파티를 꾸린다. 빙결 파티로는 프리나, 신학, 에스코피에가, 융해 파티로는 나히다, 베넷, 카즈하가, 빙결 파티는 다른 캐릭터로 대체 가능하나 융해 파티는 해당 캐릭터가 없다면 그다지 추천하지 않는다. 그럼 성유물과 무기는 뭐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 성유물의 경우 얼음바람 속에서 길 잃은 용사 사세트, 절연의 기치 사세트 두 성유물을 사용할 수 있다. 얼음의 경우 빙결 파티에서 사용하고 절연의 경우 융해 파티에서 사용한다. 파티에 프리나가 들어갈 시 그림자 사냥꾼 사세트도 사용할 수 있다. 주옵션의 경우 시계는 공격력, 성배는 얼음 원소 피해 보너스, 왕관은 무기에 따라 선택하면 되겠다. 다만 아야카 세팅은 이외로도 선택지가 다양하기에 새로운 성유물을 얻게 되면 직접 테스트해 성능을 비교하는 게 좋다. 무기는 오성의 경우 아야카의 전용 무기인 안개를 가르는 회광을 사용하고, 사성 무기의 경우 단조 무기인 해연의 피날레와 아메노마 카게우치 가타나를 사용한다. 해연은 사성 중 가장 높은 포텐셜을 보이고 아메노마는 운영 난이도를 낮춰준다. 오재련 기준 아야카의 필요 원소 에너지를 무려 사십사까지 낮춰준다. 게다가 무기 룩마저 아야카와 찰떡이다. 그렇다면 아야카의 사이클은 어떻게 될까? 아야카는 돌파 특성의 버프와 고유 특성의 원소 인챈트를 위해 공격 때마다 대시를 섞어야만 한다. 아신푸샤 사이클로 들어가면 프리나 이큐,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신학
차가운 얼음의 화신, 명을 들어라.
샤를로트 이큐,
샤를로트가 전해드립니다. 캬, 도망칠 수 없어.
아야카 대시 큐 대시 평평평평 깡평.
캬, 엽, 호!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참모습을 부여하리. 하늘의 칭명. 진실을 위한 하? 벚꽃 눈보라. 캬, 실례할게. 흑, 엽, 호! 하?
결론! 이토 마냥 캐릭터보다 무기가 유명하고 성능보다 낭만으로 가져가야 하며 파티 편성에 있어 원소 제한이 걸린 캐릭터. 카미사토 가문의 백로공주 아야카 되시겠다.